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수근사전 오십오 번부터 육십 문제까지, 육십 번까지 문제를 풀어보겠는데요. 요 상변은 흑이 둘 차례입니다. 요 두 칸 뛰기 백 모양의 급소가 있습니다. 어, 급소라는 게 백의 궁도를 없애서 미생마로 공격을 하라는 뜻이죠. 이걸 흑, 흑 입장에서 찾아보시고요. 요 아래 문제는 백이 둘 차례입니다. 요 흑 모양의 급소를 찾아서 흑을 응징해라. 그러니까 음, 두 집을 못 나게 해서 잡을 수도 있지만 못 잡더라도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수를 찾아라, 그 뜻이겠죠. 자, 음, 정답 스타트. 자, 여기까지는 다 풀어보셨죠? 음, 뭐, 요, 요거 뭐 이제 두 칸 뛰기 급소 뭐 요, 요, 요 정도는 이제는 완전히 암기하셨죠? 그 다음에 백이 둘 차례도 뭐 이, 이 정도는 뭐, 그죠? 이렇게 버티면 뭐 한 칸 뛰어서 놓으면 이렇게 호구 치는 모양이 있어서, 그죠? 이게 급소입니다. 그러니까 뭐 이렇게 버티면 이제 나가는 수가 이렇게 있는 거고. 자, 요 정도는 이제 뭐 더 이상 설명 안 드려도 할 수 있는 문제고요. 여기에, 어, 요것도 백이 둘 차례입니다. 요 흑 모양의 급소. 뭐 이제는 딱 보시면 아시겠죠? 요 수읽기를 쭉 해보세요. 경과도를. 흑의 입장에서, 백의 입장에서 최선의 수를 찾으셔야 되고요. 여기도, 음, 흑이 둘 차례. 백 모양의 급소. 뭐 뻔히 보이시죠? 한번 수읽기를 끝까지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정답 스타트.
자, 여기까지 다 푸셨고요. 뭐, 뭐 따로 뭐 설명을 한번 드려야 될까요? 음, 요거 뭐 급소 이제 이 정도 한눈에 들어오셔야 되고, 여기 뭐 두 칸뜨기 급소 요것도 한눈에 들어오시는데, 이제 여기서 막았을 때 이제 요거 단수가 기분 좋고, 흑이 젖혔을 때 백이 먹여치고 꽉 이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백이 뻗었어요. 그 다음에 흑이 이걸 잡았죠. 통째로. 이 백은 이제 죽은 겁니다. 이게 나가도 맞고 궁도를 넓혀야 되는데 매화 육궁 모양이 되죠. 뭐 어차피 뭐 이거는 백이 놓고 따야 됩니다. 이거는 결국은 뭐. 근데 매화 육궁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이 수로 인해서 이거는 살 수가 없다. 뭐 요 정도는 아실 거고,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입니다. 자, 요거는 어, 백이 둘 차례입니다. 저, 요 두 점을 지금은 살릴 수는 없지만 저 나가는 수가 있죠? 요 나가는 수를 이용해서 선수되는 것을 이용해서 한번 찾아보세요. 이것도 외길 수순이니까 수수는 길지만 충분히 푸실 수 있고요. 요 아래 문제도 두 칸뜨기 문제입니다. 또 급소. 이제 이제는 뭐 아시겠죠? 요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정답 스타트. 자, 요 아래 이제 음, 한번 해볼까요?
자, 이거는 뭐 급소가 이렇게 활용하는 거예요. 여길 막으면 지금 좀 실전 진행도처럼 이렇게 되는 거고, 이걸 따먹으면 이게 나와서 이 귀가 다 죽으니까 뭐 이게 최선이고 아, 진행도처럼 진행되는 거고요. 요 아래 문제는 여러분들 뭐 급소인데 정수는 여기 맞고 그냥 이거 두 점 버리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실전처럼 이렇게 이제 버티면은 이런 수가 돼서 도리어 더 망한다는 것만 알고 계시고요. 그쵸? 요거는 뭐 다 외길 수준들이니까 특별히 설명을 드릴 거는 없습니다. 자, 오늘은 오십오 번부터 육십 번 문제까지 해봤고요. 음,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강의 끝까지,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